음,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지금은 집에 있습니다. 집에 있고 지금, 음, 요 제 차에 roof rack을 빼고 뭘 좀 정리를 좀 하고 있, 있어요. 어, 제가 이제 영상에도 몇 번 올린 적이 있지만 저는 이제 서핑은 안 하고, 어, 카약을 좀 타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지금 이제 카약을 주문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카약을 주문하고 기다리고 있고, 어, 이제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는 것 같아서 조금 기다리는 중인데 애들이 이제 좀 있으면은, 어, 스케이트 타러 나간다 그래서 그 사이에 혹시 오지 않을까 하는 이제 기대를 가지고, 어, 준비를 좀 하고 있었는데 <laughs> 연락해보니까 안 온다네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일단 영상을 일단 켰어요. 어, 이게 이제 roof rack이죠. 아까 이제 저희 씨알브이에 쓰는 roof rack인데, 어, 지금까지는 이제 자전거를 올려놓고 잘 썼어요. 잘 쓰다가 이제 카약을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카약이 오면 제 카약 사이즈랑 이런 거에 맞춰서 또 약간 조절을 좀 한 다음에, 그리고 카약을 당장은 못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카약을 이제 바닷가나 호수로 가져가야 되는데, 이 물론 할 수도 있지만, 음, 한번 일단 카약을 받아봐야 알 것 같고, 지금 주문한 이 카약 rack이 오고 있는 중이라서, 근데 그걸 쓰지 않고도 옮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제이랙이 오면 이제 카약을 싣고 나가는 게 제일 좋겠죠. 지금 요거는 이제 자전거 실었던 자전거 rack이라서 요거는 떼야 되겠고, 그래서 요걸로 일단 실을 예정이고, 그리고 요것은, 어, <laughs> 제가 피브이씨 파이프 갖고 만들었는데, 이제 카약을 집에서 이제 보관할 때 쓸 거치대를 만들었어요. 음, 거치대를 살까 하다가 제가 지금 카약을 두 대 정도를 가지고 있을 예정인데, 카약 사이즈에 따라서 그 다음에 이제 카약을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이제 또 햇빛 위치가 계속 바뀌기 때문에 가능하면 직사광선은 안 맞는 게 좋고요. 그래서 조금 움직이기 쉽고 가볍게 만들려고 생각을 하다가 기성품이 있는 걸 보고 이제 그 거기서 이제 아이디어를 얻어서 사이즈랑 이런 걸 좀 보고 이제 피브이씨 파이프로 만들었습니다. 만들었고, 일단 이거는 이제 다음 주에 올 카약을 올려놓기에 적당하게 만든 것 같고, 이 이런 피브이씨 조인트 같은 걸로 이제 엘보하고 뭐 T 이제 이런 걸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본드칠도 안 해서 어, 이제 두 번째 카약을 혹시 사월달, 오월달에 사게 되면 그 카약을 올릴 수 있게 쉽게 이제 변경이 가능한, 예, 돈 안 들이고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뭐 보기 멋있고 이런 거보다는 이렇게 하고, 어쩌면 이제 두 번째 오는 거는 저 양쪽에 고리를 걸어 가지고 그냥 공중에다가 매달까 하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카약은 하나는 이제 아래 놓고 하나는 이제 위에 놓고 뭐 그런 식으로 할까 하는 생각도 가지고 있어요. 음, 제가 이제 거치대를 저렇게 피브이씨로 만들고 이런 게 제 발리와 좀 바뀐 거예요. 원래 저는 이제 예전에 사진할 때도 그랬고, 뭐 바이크를 타기 시작할 때도 그랬고, 뭘 할 때 좀 많이 알아보고 그 다음에 시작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이제 뭐 풀셋으로 필요한 것들을 다 갖추고 시작을 하는 사람인데, 음, 이제 발리에 와서 보니까 제가 지금 허스크바나 바이크 살 때도 그랬고, 사실 실물을 보고 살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실물을 보고 살 수 있는 케이스가 많지 않고, 뭐 예를 들면 카약 같은 경우도 이제 갖춰야 될 게 되게 많은데 사실 그 카약도 보고 사는 게 아니에요. 자, 이제 자바에서 사는 거니까, 자카르타에서 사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 실제로 뭐 사이즈하고 스펙은 알고 있지만 이걸 제가 보고 사는 게 아니니까, 뭐 예를 들면 이 자동차에 올리는 거치대도 마찬가지고 집에 놔두는 거치대도 그렇고, 이제 함부로 처음에 비싸게 살 수, 비싼 걸 좋은 걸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내 거랑 제대로 호환이 될지 내가 만족할지 이런 걸 잘 모르니까. 그래서 이제 그래도 거치대 같은 경우에 차량용 거치대는 이제 이 툴레 roof rack이 약간 표준처럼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몇 가지를 이제 보고 살 수 있었고, 이 저 피브이씨로 만든 거치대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 뭐 용접을 해서 뭘 해볼까 아니면 대나무로 만들어 볼까 하다가 음, 뭐 어떻게 됐든 쉽게 바꿀 수 있는 걸로 하자. 그래서 이제 저렇게 만든 거고, 그러면서 이제 발리에서 좀 바뀐 게 내가 원하는 만큼 충분히 보고 알아보고 사기가 좀 어려운 환경인 것 같아서, 그래서 지금은 조금 성격이, 아, 성격은 똑같지만 방법, 어프로치하는 방법이 좀 바뀐 거죠. 예전엔 이렇게 이렇게 했지만 지금은 완전히 안 갖추고 시작을 해도 괜찮다. 그리고 나서 차근차근하게 하자. 이렇게 조금 바뀐 편이에요. 안 그러면 낭비가 너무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모르는 채로 다 구비를 했다가 뭐가 좀 안 맞으면, 한국 같으면 샵에 가서 다 보고 전시장 가서 다 보고 실제로 다 만져보고 사는 게 가능한데 여기는 아니거든요. 근데 그런 면에서 조금 불편한 거죠. 그래서 두 번째 카약 같은 경우도 지금 제가 제품은 골라놨는데 그것도 뭐 보고 사는 건 아니니까 이게 이 어떨지 모르는 거예요. 발리에서 이제 뭐랄까요, 서핑이나 다이빙은 되게 많이들 하시니까 이제 뭐 블로그나 아니면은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데 카약 하시는 분은 제가 못 봤어요. 못 봤고, 어, 딱히 카약 커뮤니티도 없는 것 같아요. 페이스북이랑 이런 데 찾아봐도 어, 레크리에이션 카약을 하는 업체들이 주로 검색이 되고 나오지, 음, 그래도 예전에 저도 잠깐 서핑을 하려고 했었던 때가 있어서 잠깐, 그래서 장비가 조금 있는 건 있어요. 이제 공통되는 건 있거든요. 이제 패들 스포츠의 어, 범주에 포함되는 것들은 어느 정도 비슷하게 포함되는 게 있어서 일단 신발은 그냥 예전에 리프 슈즈 있는 거 신고 이제 그냥 타보려고 합니다. 이제 물에 젖어도 되는 이제 워터 스포츠용 신발이 필요하기 때문에 발등을 다 덮어주는, 이제 그걸 위해서 일단 요거를 쓰고, 그리고 드라이 백도 있는 거 쓰고, 그리고 이제 leash 같은 경우는 두 개가 필요한 것 같아요. 하나는 패들용이 필요하고 하나는 저하고 카약을 이어주는 게 필요하고, 그러니까 저도 빠져도 이제 보트하고, 아니 카약하고 멀어지면 안 되겠고, 당연히 패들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패들도 이제 카약에 연결하고 저도 카약에 연결을 하는 거죠. 그래서 leash는 두 개가 있어야 됩니다. 두 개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어, 구명조끼인데 이거는 뭐랄까요, 등하고 앞쪽 판이, 이 판이 굉장히 크잖아요. 이게 앞쪽인데 이건 되게 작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건 이티위트 건데 이렇게 생겼는데, 그러니까 활동하기 좀 편하게 생긴 거죠. 좀 많이 움직여도 되게. 예. 그래서 이렇게 생겨서 이거는 사실 보조용입니다. 그래서 이 원래 구명조끼만큼 잘 뜨진 않아요. 이건 육십 킬로그램에서 팔십 킬로그램 정도를 이제 올릴 수 있는 무게를 감당할 수 있는 건데 그렇게 오랜 시간 떠 있을 수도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쪽 분야를 잘 알지 못해서 그렇지만 어쨌든 이거는 보조 기구에 가까워요. 어, 기본적으로 나중에는 바다에서 타고 싶기 때문에, 시카약을 타고 싶기 때문에 그렇고, 그 다음에 비상용 호루라기 있고, 그리고 이 안에 지금 이 리터짜리 이거는 하이드로팩이 들어있고, 아 이건 따로 샀습니다 제가. 그래서 paddling 하면서 그냥 물 편하게 마실 수 있게 넣어놨고, 이거는 사실 바이크, 오프로드 바이크 타시는 분들도 많이 가지고 있죠.
이렇게 해서 가지고 있고, 지금 안 온 게, 어, paddle leash는 왔는데 이제 저랑 카약을 연결할 수 있는 leash는 아직 안 왔어요. 약간 이음 부위가 조금 다르게 생겼고 그래서 따로따로 샀습니다. 따로따로 샀고, 그리고 이제 요 자동차 올릴 캐리어에 올릴 카약 캐리어가 아직 안 온 상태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아직 카약이 안 왔죠. 어, 지금 보낸 지가 열흘이 됐는데 <laughs> 열흘인가? 아니구나. 지금 보낸 지가 팔 일 됐는데 아직도 자바에 있습니다. 아마 다음 주 화요일이나 수요일 정도에 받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걸 받고 이제 제가 아마도 처음 카야킹을 하는 건 다음 주 주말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카약을 언패킹하는 영상이 <laughs> 될 것 같고요. 뭐 제가 카약 영상만 찍으려고 하는 건 아니고, 지금 당장은 이제 카약을 시작하는 건 저한테는 좀 큰 이벤트니까 한번 기록으로 남겨보는 거고, 종종 바이크 탈 때 뭐 남기는 것처럼 카약을 타는 것도 영상을 좀 남겨볼까 합니다. 아마도 제 생각에 제가 처음에 클라이밍 시작할 때 한국의 클라이밍이 그렇게 막 붐이 오는 시기는 아니었거든요. 한참 전이었죠. 왜냐면 올림픽 종목 채택되기 전이었고 하니까. 그리고 그렇게 bouldering장이나 클라이밍장이 많아지기 전이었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지금 추세를 보면 한 한국은 뭐 강, 호수, 바다 이런 게 풍부하니까 제 생각에 한 오 년 이내에 카약이 붐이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어요. 전체적으로 레포츠가 굉장히 많이, 예, 뭐랄까, 트렌디하게 변하는 중이고, 여자분들도 바이크를 많이 타고 모터사이클도 많이 타고 서핑 인구도 엄청나게 늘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다른 워터 스포츠나 이런 것들도 많이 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재미있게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